계속 카메라 의식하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확실히 편하다.
진짜 안정감이 딱 느껴진다, 편안하게. 세탁할 때는 이거 커버만 빼서 씻으면 된대.
음, 음.
안에는 방수니까. 어, 음, 잘 올라오네.
얼마 전에도 저희 남편이 잠을 잘 못 자고 목이 아파서 일주일간 뒷목을 잡고 다니는 걸 봤는데 주변에서 경추 베개를 한번 사용해 보라고 하더라고요. 박스 안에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설명서, 한지 커버,
한지 섬유 커버인가 봐.
경추베개,
남편 쓰기에 딱 좋네. 어, 그 안에가 이렇게 경추 모양 잡아준다네. 이렇게 이게 양방향으로 쓸 수 있대.
그, 그 정도는
정형외과 전문의가 직접 설계하고 인체공학적 경추 디자인이 적용된 편안한 베개입니다.
메모리, 메모리. 어, 딱딱한 건 아니고 메모리 폼이래. 복원력이 되게 좋다네.
이렇게 있는 건가?
음. 이, 이렇게 넣어도 되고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넣어도 되고.
음.
메인 커버는 오가닉 코튼 순면으로 피부가 민감하신 분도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남편이 거북목과 고질병이 된 허리디스크, 척추측만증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목이 항상 아파서 항상 이게 어깨까지 베개를 올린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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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다.
음. 음.
이게 베개까지 올려.
결혼하고 신혼 초까지는 솜베개를 썼고 이천십육 년쯤부터 라텍스 베개를 사용했던 것 같아요. 남편이 잠을 편안하게 못 자면 그게 며칠을 가더라고요.
이건 라텍스 딱 누웠을 때 편하다 느껴져?
너무나 느껴져.
라텍스 베개는 푹신하다. 응. 근대로 받쳐줘. 응.
이게 어깨까지 베개를 올린다.
응.
솜베개, 라텍스 베게, 스페셜드림 경추베개 비교해 볼까요?
편안하다. 베개까지 올려.
응.
그래야 다른 베개 목이 잘 안 나가.
원래 우리 솜베개가 신혼 초에 샀던 건데 이 두 배 높이였다.
솜베개는 누구나 아는 사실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숨이 죽습니다. 그렇게 되면 경추 지지를 전혀 못하겠죠.
그럼 라텍스 베개는 어떨까요? 고무 천연 소재라서 좋긴 한데 그만큼 열에 약하고 물렁대는 느낌과 시간이 지나면 으스러지는 단점이 있어요.
안에 보면 봐. 시간 지나면, 시간 지나면 라텍스가 이렇게 으스러져.
오, 어이씨. 야, 이 버려야 되겠다, 이거.
이렇게 돼, 라텍스는.
스페셜드림 경추베개는 무게감도 묵직하면서 탄탄하게 느껴지고요. 무엇보다 복원력이 너무 좋습니다.
아, 이렇다.
아, 모양. 안에. 어머, 신기하다. 이게 방수 커버라네, 이게.
음.
애들 뭐 흘려도.
메인 커버를 벗기면 방수가 되는 속커버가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위생적이고 베개 자체를 세탁할 필요가 없어요. 커버만 벗겨서 세탁기에 넣으면 됩니다. 한지 커버는 메인 커버 위에 씌워서 사용하고 세탁할 때만 벗겨서 세탁기를 돌려주면 끝입니다. 경추의 C자 커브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베개라고 합니다.
딱 누웠을 때 편하다고 느껴져?
기존에 그 쓰던 거는 항상 목이 아파.
응, 응,
그래서 내 베개 몇 개를 받쳐 쓰더라, 이거.
응,
근데 이거는 그냥 하나만 딱 쓰면 되는 거야. 다른 거는
응.
편하다. 확실히 편하다, 이거. 음.
C자를 받쳐준, 뭐, 뭐 큰 머리도 받쳐준단 말이네.
이거, 이거, 이거 잡아준다, 이거.
어.
고밀도 메모리 폼으로 휘게폼이라는 자체 명칭을 가지고 있으며 우수한 복원력으로 항상 처음과 같은 편안한 숙면을 도와줍니다. 베개의 방향을 바꾸면 체형에 따라 양방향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응.
그래.
지금보다 아까 방향이 더 편한 것 같아. 이게 더 편해.
목을 받쳐줘서 그러는 거야.
응, 응, 응. 맞아, 핸드폰 많이 하니까 이게 훨씬 편해. 진짜 안정감이 딱 느껴진다, 편안하게.
천연 아로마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서 기분도 편안해집니다. 가장 믿을 수 있는 올 국내 생산이라는 점. 요즘 이런 제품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 말입니다. 국내에서 제조하여 타사의 제품보다 안전성이 높고 퀄리티가 우수합니다. 라텍스 베개는 편안한 게 전부였는데 건강까지 생각한다면 베개 바꾸실 때 경추 베개를 안 쓸 이유가 없네요.
편안한 잠자리, 상쾌한 아침을 위해 매일 밤 스페셜드림 경추베개와 함께 하겠습니다.
실제로 그냥 자는 거.